내 의지를 잘 모르겠어.
무엇이길래 이토록 돌보아 주십니까?
불란서 말도 아주 열심이고.
이 정도 안 뿌릴게요.
어, 나중에 가방으로 포커스가 가버렸어. 오, 대, 어머. 대박이다.
세로로 자르진 않죠? 어, 이렇게 산다고.
저죠. 아, 이거 찍는 거야?
네.
음. 어.
벨라가 진짜 잘 찾았다.
거의 뭐 늦여름 같은 거.
잘 찾았죠?
저녁.
아니야.
미스코리아로 나가셨을 수도 있잖아.
아, 맞네. 아, 최근에 음악을 해가지고 내가 해병대 불랑 끼니까는 이제 와서 했는데 그때 이제
와, 너무 좋았겠다.
아. 그거 이제 오백 원 오빠 거예요?
아.
이제 너 가져.
누나.
나 안 가져.
누나, 더럽지 않아요?
너 가져.
더 쉽게 먹네.
아니, 반대 반대 방향.
어, 그땐 반대였어.
언니 영상 찍고 있어요.
연철이한테 보내드려.
아니, 그거 삭제해버려.
<laughs> 그거 삭제해버려. 닭볶음탕! 와, 와, 소뚜껑 닭볶음탕!
이거 진짜 맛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네.
맛있겠다.
니들 진짜 다 귀여워.
맛있어 보이는데 뚜껑과 닭볶음탕 무조건 맛있지.
무슨 진짜 무조건 맛있지.
여기 단풍 이쁘다. 길 이쁘다 여기.
요건 짬뽕 큰 거 어디에 드릴까요?
중간에요.
중간에 가면 돼요.
아니, 여기
네. 짜장 두 개 여기래.
이거 뭐야? 몇 개 어떻게 됐어요?
제 안 매운 거. 안 매운 거.
와. 면 드시고 바닥에 밥 드시면 돼요. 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잘 찍어. 사진도 찍어줘.
여기 써 있어요.
제가 제가 짬뽕 두 개 본 것 같은데.
뭐 메이크업 브이로그?
네.
네, 오늘의 분장은요?
오늘의 문장은요?
언니 어디 올릴 건데요?
어, 나 유튜브.
제 어, 진짜요?
어, 나 유튜브 있어. <laughs> 찾지 마.
근데 저도 유튜브 있어요.
아, 진짜?
제 저기 현언니도 자꾸 찾지 말라 그랬어.
삼십 몇 분인데 나?
충분해요.
그지?
네, 그 정도 충분할 것 같아요.
열 시 삼십팔 분.
나도 열 살 차이.
대박.
사자. 사자 찍으셨던데요, 어제?
응.
보시지 않. 놀 놀라.
나는 내일 공연 없어.
야! 이러셨어요.
와인 한 병 줘라.
그래서 어떻게 하시지 했는데 잘 드시더라고.
완전
그래서 이에스지가 뭔데요?
어디가?
어이, 어이.
아, 저기 가시네.
아, <laughs> 저기를 가는 거.
우리들의 알바 아빠들을 키우는 넌 바로 우리들의 빵과 신이시여 어떻게 시나이까 어떻게 시나이까 까나 마리
흔들려, 차가. 켰어요?
어, 이제 옷 걱정해야 돼.
아니, 키지 마.
충량이역 가서 빨리 사야 돼.
뭐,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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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그리고 갤럭시 그렇게 안 고장나. 진짜 절대 안 고장나.
괜찮아, 이거.
뭐래?
다 막공입니다.
고생했어. 또 만나요.
안녕.
마지막 고백 화이팅.
See you again.
Bye.
독립된 나라에서 see you again.
죄송합니다, 신부님. 어, 언니.
잠깐. 잠깐.
이거 어때요?
시작. 원래 그렇게 한 거겠지?
아... 야.
근데 그 노래 진짜 뭐지? 언니가 나는 어쨌는데. 어디 부분이지? 야, 무슨 노래야? 그거. 포도주.
네.
화장하는데 어, 눈 커졌는데
어, 분칠하는데 수진이가 가까워지고 있는데
눈 아직 아무것도 안 했거든? <laughs>
수진이 온다고.
어, 이게
힘이 들어간다. <laughs>
저는 인생을 새로 살고자 재하로 이름 바꿨는데.
재하 수진 버전 할 수 있지.
<laughs> 또 바꿔요?
<laughs> 그 뭔가 오수와 뭔가 약재 있지 않아요?
합친 거.
오수와?
뭐야?
오수 뭐 이런 거 있는데 그 지는데.
오수호야, 오수호.
하수오, 하수오.
하수오? 오늘도 브이로그를 담고 있습니다. 분장하는 것 같은데 나 지금?
그러니까 지금 너 코를 그리길래
<laughs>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습관적으로.
옆에 쉐딩 어? <laughs> 너무 까만 거 아닌가?
음.
어, 여기 나 나와도 돼?
네. <laughs> 편집 안 돼요. 들어왔으면은 빠꾸 없어요. <laughs> 이렇게 언니 나오는 거 이렇게 이렇게 중간에 확대해서 <laughs> 올릴 거야. 쑥쑥 하고. 비누로 감어. 난 없어 샴푸. 나 비누로 감았어.
야, 한번 더, 한 번 더 맞아. 야, 다시 부딪히지 마. 저쪽 가서 경치 좀 보자.
응.
같이 사진 찍어.
잠깐만.
빰빰.
이거 죄송합니다.
인사하세요.
이게 뒤로 바꿨어.
어?
귀여워. 아이고.
예전에 광주에 어떤
올린다.
네. 어디까지 갈 건데? 어? 어디까지 갈 거냐고. 삼? 삼, 사십 분 걸린다고? 아, 금방 한대. 진짜 열받네.